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저는 오늘도 제가 가장 아름답게 생각하는 두물개 다리를 가고 있습니다. 정말 저는 이 다리를 건널 때마다 아니면 건너편 도로를 달리면서 너무너무 이곳을 바라보면 기분이 좋은 건물이 아니라 다리인데 굉장히 아치형으로 너무 아름답습니다. 공간만큼 그림자도 이렇게 져서 갇혀진 듯 열린 공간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용산에서 이쪽으로 한강 쪽으로 빠져나온 길, 이 두물개 다리를 아십니까? 저는 갈 때마다 이 영상을 한번 찍어야지라는 생각을 늘 했답니다. 길도 이렇게 아름다운 길을 걸으면, 길을 다니면 정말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. 마지막 가을 여행을 떠납니다. 어제 여러 가지 조금 장비를 보완할까 삼성에 갔었는데 뜻대로 아무것도 구입을 하지 못하고 잃어버린 이어폰만 4만 원 주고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저는 제가 말하는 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가능하면 목소리를 좀 숨길까라는 의도가 정말 많았었는데요. 그러면 안 된다고 합니다. <laughs> 의사 전달이 정확히 되어줘야 한다고 하시기에 저도 그냥 무선 마이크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거기도 팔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또 다시 전자상가를 가기 귀찮아서 그냥 이어폰만 하나 구입했습니다. 제가 지금은 연습 중이기 때문에 제가 나름 좋은 영상 늘 항상 같이 해왔던 습관적인 일이기 때문에 좋은 영상 골라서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 일을 다 했다고 봅니다. 근데 영상 화면 자체가 너무 떨리고 이제 그런 부분이 너무 죄송하고 지금 편집을 해야 되는데 성질이 급해서 찍는데 급급하지 그런 것까지 아직 세밀하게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실 때는 아, 엉터리 영상 또 올라왔구나 하면서 한번 <clears throat> 웃어주세요.
여기는 서울숲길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라서 아직까지는 차가 밀리지 않을 거예요. 제가 지금 청평 가는 길 쪽에 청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직도 서울에는 이렇게 가을이 남아 있습니다. 항상 양수리에 가을을 보내고 서울에 오면 또 가을이 시작되고 봄이 시작도 안 됐는데 서울 오면 또 봄이 시작되고 또 일주일 있다가 양수리의 봄을 맞이한답니다. 그렇게 항상 두 계절을 욕심 있게 느끼면서 살아가는 정말 욕심만큼. 오, 큰일 났네. 여기는 밑에도 꽝, 어머, 완전히 주차 전쟁입니다. 밑에가 밀려서 무심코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도 꽉 밀려 있습니다. 언젠가는 가겠지 하면서 느긋하게 가겠습니다. 끊겠습니다.